안녕하세요. 초보택시입니다. 자, 비 오는데 조심하십시오. 이제 조금 여유가 생기고 있습니다. 일단 우티 등급은 다 올렸습니다. 가장 높은 다이아몬드 등급이 있고 1050점을 넘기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기능 같은 것들은 다 풀리고, 어제 오전에 1050점 넘겼고, 어제 그게 바로 기능이 적용이 다 풀리나 했는데 그건 아니고 반나절 정도 지나면 기능이 풀립니다. 그래서 어제 저녁부터 풀려서 어제 1시, 새벽 1시, 2시 정도까지 운행하고, 그리고 오늘 오전에 운행하고 지금 좀 쉬고 있습니다. 일단 결론부터 얘기 드리면 참 좋다. 기능이 다 풀리니까, 그래서 최고 등급 찍고 이렇게 되니까 참 좋다. 일단 지금 제 상황으로는 뭐 세 달이 지나도 이 우티를 계속 할 것 같고, 우티 가맹이죠. 가맹을 계속 할 것 같고, 뭐 굳이 지금 상황이 지속된다면 적어도 연말 정도까지는 손님이 웬만큼 있을 테니까 계속 할 것 같고, 내년 지나서 손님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도 일단 저는 우티 가맹을 계속, 진짜 와 손님이 너무 없다라는 때가 아니라면 우티 가맹을 계속 해 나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뭐 카카오 블루나 뭐 카카오 비가맹이나 그런 것에 대한 미련이나 뭐 아쉬움 이런 건 전혀 없고, 오히려 제가 그 초기에 바로 대형 택시에서 전환하면서 카블로 넘어가 버렸으면 또 묶였을 테니까 이걸 경험을 전혀 못 해봤겠죠. 근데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태, 제한된 상태에서 우티를 일단 잠깐 해보자 라고 해서 시작한 건데, 지금 생각하면 일단은 정말 다행이다. 그렇게 된 게. 그렇습니다. 다만 제가 이제 이것저것 하면서 막 좋습니다, 좋아요, 넘어오세요 이렇게 나대면 대부분 또 꼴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이제는 반성을 하고 나대지 않겠습니다. 우티에 대해서는 뭐 적극적으로 추천한다든지 그러진 않고, 그냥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카페나 이런 걸 어느 정도는 하겠지만 뭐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거나 그러진 않겠습니다. 이 소중함이 또 깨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저만 꿀을 빨도록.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전기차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또 자료를 찾아보고 있고, 요거 잠깐 얘기 드리고 오늘은 마무리를 할게요. 그리고 앞으로 이제 우티 등급을 다 올렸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시간에 대한 그 좀 촉박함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활동을 좀 더 열심히, 뭐 안 봐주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제 나름으로는 이제 그 유튜브나 활동을 좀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. 전기 택시에 대해서 또 지금 상황은 아무래도 애매하죠. 유보하시는 분들도 많고 할인이 되니까 또 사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게 좀 다양한데, 전기 택시에서 가장 문제가 이제 배터리죠. 배터리 부분에 대해서 계속 찾아봤고, 그 다음에 허리가 아픈 거에 대해서 두 가지 얘기를 드리고, 일단 제 택시 같은 경우는 아이오닉5입니다. 아이오닉5를 타면서 이렇게 저렇게 이제 그 시트를 움직여보고 해서 최대한 내가 허리 덜 아프고 덜 불편하게 맞추긴 했는데, 이게 저만 허리가 좀 불편한가? 아무리 이렇게 해도 예전에 이제 카니발이나 다른 거 타던 것에 비해서는 좀 허리가 덜 편해요. 덜 편하다기보다는 우리가 보통 한 3시간, 4시간 이렇게 운전을 지속하면 이제 허리가 좀 불편해서 내려서 이제 스트레칭 좀 하고 풀죠. 근데 그 시간이 조금 더 빠른 것 같아요. 한 2시간 조금 더 지나면 조금 불편하고 좀, 네. 그래서 이렇게 예전에 카니발이나 이런 것에 비해서는 좀 불편한 것 같다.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움직여보고 뭐 깔아도 보고 했는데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그 아이오닉 카페가 있어요. 아이오닉5 그 운행하시는 분들 카페가 있는데 이 시트 자체가 좀 특이하대요. 이유가 뭐냐면 허리가 좀 불편한 게 엉덩이 쪽이 너무 푹 꺼져 있어요. 그러면 엉덩이를 들면 되지 않냐라고 하겠지만 이게 시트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엉덩이가 푹 꺼진 상태에서 시트 전동식으로 시트를 조절, 뒷부분만 조절하면 엉덩이만 올라오는 게 아니고 시트 전체가 올라와요. 그래서 엉덩이만 올라오는 건 아주 적은 부분만 올라오고 어느 시간이 어느 이상 딱 올리면 시트 전체가 같이 올라와 버려요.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건 엉덩이가 푹 꺼져 있고 뒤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사실은 허리가 가장 좀 안 좋거든요. 장시간 앉아 있을 때. 그래서 가급적이면 택시 기사들도 좀 불편하지만 이렇게 약간은 꼿꼿하고 이제 가급적이면 엉덩이를 푹 꺼지지 말고 소파처럼 조금은 세우고 그게 그래도 운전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데 이 엉덩이가 푹 꺼져 있으니까 이게 방법이 없는 거야. 그럼 밑에 깔든지 뭘 해야 되고 실제 카페 가면 어떤 걸 하냐면 이게 그 시트가 있잖아요. 운전석 시트가 바닥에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을 거잖아요. 그럼 네 군데 고정된 것 중에서 어떤 작업을 하시냐면 뒤쪽에 두 개의 볼트를 풀고 거기에 와셔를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와셔를 조금 넣어서 엉덩이 부분의 높이 자체를 들어 올려서 하는 거죠. 기본으로 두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엉덩이가 조금 이렇게 푹 꺼져 있는 것에서 조금 들려지면서 그래도 허리에 불편함이 좀 덜한 거예요. 근데 이렇게 그 풀어서 와셔를 넣어서 엉덩이 쪽을 들어 올리는 이 작업을 카페에서 하는 거예요. 그 정도로 사실은 시트 구조 자체가 조금은 불편한 것이다. 그래서 다른 이제 아이오닉5 이렇게 세워놓고 쉬는 기사님들 보면 이제 저도 가서 물어보거든요. 아, 기사님 저 허리 좀 불편한데 좀 어떻습니까? 이렇게 불편하면 다 비슷한 얘기로 말씀을 하세요. 아, 기존에 못 하던데 못 탔는데 지금 너무, 너무 불편하다고. 네. 그래서 아, 이게 단순히 그냥 택시 기사라서 장시간 운전해서 그런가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. 시트 자체의 엉덩이 부분이 올라오지 않아요. 덜 올라와요. 일반 승용에 비해서 오히려 불편하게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반인 분들조차도 뒤쪽에 엉덩이 쪽에 와셔 추가로 밑에 끼워 넣어서 엉덩이 들어 올릴 정도로 구조 자체가 좀 그렇다. 그래서 아이오닉5로 택시하려면 아이오닉 6나 다른 걸 안 타봐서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아이오닉5로 택시하시려면 가급적이면 쉬는 시간을 조금 그러니까 더 당겨서 허리를 자주, 자주 풀어주고 좀 내리셔서 걷고 하셔야 됩니다. 이거 예전에 소나타나 그랜저처럼 이렇게 그때처럼 이렇게 시간 비슷하게 운행하고 하면 오히려 허리에 안 좋습니다. 조심하십시오. 여기 있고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배터리 모듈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드려보면 일단 보증기간 내에서는 이제 운행에 대한 문제는 생기죠.
지금 여기 어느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거 한번 제 블로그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에요. 자, 현재 아이오닉5, 그러니까 A5 개인 택시합니다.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. 이제 올해 10월이 되면 2월 2년이고 현재 한 17만 뛰었습니다. 작년 8만 대 배터리 고장나서 모듈 한 개 교환하고 한 달 전에 충전 끝나고 멈춰버리더니 어제 또 멈춰서 이동도 안 됩니다. 고장 코드는 배터리 셀 하나가 사망이랍니다. 작년에 교환한 그 부분이 또 사망했다네요. 그래서 지금 약 79% 정도밖에 충전이 안 됩니다. 자동으로 멈추고 전기 쪽 점검하라고 뜹니다. 보증은 지금 보증 기간이 내니까 10만, 20만, 10년 20만 킬로입니다. 배터리는. 보증을 해준다는데 이제 20만 넘어가면 돈 들어갈 것 생각하니 답답합니다. 이분은 이제 물어보신 것 같은데 모듈 하나 교환 비용이 약 200만 원 정도 한다네요. 그래서 이번에 고쳐서 중고로 팔고 가스차로 넘어갈 예정입니다. 타지에 가서 충전하고 먹통되니 진짜 돌아버리겠더라고요. 새벽 3시에 먹통돼서 그 서비스 센터에 출근 때까지 기다렸다가 고장 코드 지우고 겨우 왔습니다. 전기차는 20만 킬로 이후부터 걱정이네요. 자, 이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전기차 기사들이 다 마음속에 있는 불안감이랑 똑같아요. 이걸 보증기간 내에만 타고 팔아버리고 또 전기차 뽑고 이러는 기사님들이 사실은 정답지예요. 전기차는 지금 그렇게 타야 돼요. 전기택시는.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밑에 배터리 전체를 교환하면 막 2천만 원에서 2천만 원 초반이죠. 공이까지 하면. 근데 그렇게는 교환을 하지 않고 실제 작업을 어떻게 하냐면 이 아이오닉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셀이 있어요. 단위를 얘기를 드리면 기본적으로 약 32개, 저분도 이제 실제 알아보신 게 그 모듈을 교환한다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. 그게 뭐냐면 배터리 팩 하나에 약 32개 정도의 모듈이 있어요. 모듈. 그러면 그 모듈이 32개가 있는데 그 모듈 32개 중에서 각 모듈 하나 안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12개 정도의 셀이 있어요. 즉 셀이라는 하나하나가 있고 그게 12개씩 해서 하나의 모듈이 되고 그 모듈이 32개로 해서 전체 배터리 팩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저분처럼 이제 어떤 셀이 문제가 생겨서 뭐 전압 차이가 좀 커지면 이제 그 셀을 교환해야 되는데 셀 단위로 하진 않아요. 작업을. 지금 제가 알아본 걸로 저분도 얘기하시는 것처럼 저렇고 카페에서 후기를 봐도 그렇고 셀 단위로 작업을 해주는 건 불가능하고 모듈 단위로 작업을 해줘요. 그러면 그 모듈이 배터리 팩 하나에 12개 정도로 있어요. 지금 우리가 타는 일반 전기차 국산은. 그러면 그 12개 중에서 문제가 생긴 셀이 포함된 모듈을 교환하는 거죠. 그러면 그 모듈 안에는 12개 셀이 있는 건데 그 12개 중에서 뭐 고장이 난 것들이 있겠죠. 문제가 전압 차이가 좀 있거나. 그래서 이게 단순히 안 되는 것도 고장이지만 그 셀이 다른 셀들과 전압 차이가 좀 벌어지면 일정 부분이 이상으로 벌어지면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제대로 이제 관리가 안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그 모듈을 교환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배터리 팩 하나에 12개 모듈이 있고 그 모듈 한 개를 교환하니까 배터리 팩 전체를 교체하면 약 2,000 초중반. 그 다음에 모듈 당으로 하면 금액이 대략 뭐 10분의 1 정도겠죠. 근데 거기에서 이 내용, 비용 자체는 좀 달라요. 저번에 이제 200만 원 전후로 얘기를 하셨고 카페에서 보면 뭐 200만 원 이상인 얘기가 있고, 그래서 그 작업 비용이랑 공임이랑 하면 이제, 그리고 거기에서 그 배터리 전체를 교체하면 그 배터리 작업이긴 하지만 전체를 교체하면 공임이 오히려 저렴하고, 모듈을 교체하는 형태가 되면 오히려 공임이 비싸다라고 얘기를 해주세요. 아무래도 그 모듈을 교체하는 그 작업 자체가 있으니까 더 시간, 그 정비 시간이 들어가겠죠. 반대로 이제 배터리팩 전체를 교체하는 건 그냥 비용은 비싼데 그걸 해버리니까, 문제는 배터리팩 전체를 교체하면 뭐 2,000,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, 모듈을 교체하면 뭐 저분 주장으로는 한 200만 원대 알아보신 것 같고, 그 정도 200에서 뭐 몇백만 원 정도 대인 것 같아요. 문제가 이거죠. 그러면 한 개를 교체하고 어느 정도까지 안정화돼서 갈 것인가. 그리고 어떤 것들이 문제가 생긴다라고 할 때, 그러면 그게 그 모듈을 교체했다라고 하는데 만약에 다른 모듈은 또 고장나면, 그러니까 만약에 셀이 비슷한 셀들이 그 12개 안에 있는 모듈 하나 안에 있는 것이 여러 개가 같이 문제가 생겨서 그것만 딱 갈았을 때 괜찮아지면 가장 좋겠지만, 셀 자체는 12개씩 해서 엄청 많은 거죠. 모듈 하나에 셀이 12개고 그 모듈이 32개예요. 그러니까 전체를 하면 뭐 문제가 이거죠. 만약에 이 모듈과 다른 모듈이 또 문제가 발생하면 또 비용이 몇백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배터리 보증 기간이 10년 20만 킬로인데 10년이라는 거 우리 택시에서는 필요 없고 20만 킬로가 문제인데 20만 킬로도 아마 일반 택시는 거의 한 2년 전후로 해서 다 탈 거예요. 그래서 빠른 분들은 뭐 2년 안에 20만 킬로를 넘기도 하고, 그다음 조금 오래 타시는 분들이 2년 반에서 3년 정도 만에 20만 킬로를 타는 것 같아요. 문제는 이제 그 뒤에 들어가는 비용들이 일반 내연기관 가스차 대비 너무 많이 들어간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참 이게 걱정이에요. 특히 이제 보증기간 끝나가는 분들이 많이 걱정이시죠. 저는 이제 아직 뭐 초기니까 그건 아닌데, 저도 솔직히 생각은 이게 한 뭐 17, 18만 킬로 정도가 되면 팔아버리고 다시 그때 이제 보조금을 받을 수 있으면 타는 쪽으로, 아니면 뭐 1년 반에서 2년 정도 뒤에 저도 이제 거의 한 18만, 20만 조금 안 되게 탈 것 같으니까 그 시점이 되면 저도 전기차 중에서 이제 보조금을 다시 받을 수 있게 되면 받고 사고, 못 받는다, 기간이 그 보조금 받은 기간 이내라서 못 받는다 그러면 그때 이제 좀 싼 전기차로 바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게 참 차 자체가 고장만 없으면, 배터리 팩에 대한 문제 고장만 없으면 참 좋은데, 아니면 이게 뭐 현대에서 비용을 뭐 한 200만 원, 100만 원, 200만 원, 200만 원 정도 하더라도, 그러니까 보증 프로그램을 150에서 200만 원 정도 하더라도 뭐 10년 20만 킬로를 주행거리를 두 배로 해서 한 10년 40만 킬로까지 택시나 영업용이 구입할 수 있게 해준다면 솔직히 우리가 마음 걱정 없이 할 수 있는데, 지금 상태에서는 모르겠어요. 이게 아직은 이게 좀 경험이 덜하거든요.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보조금이 많았고, 그 다음에 택시 기사님들, 전기 택시 기사님들이 타는 패턴 자체가 가격이 상대적으로 이제 보조금이 많아서 부담이 없다 보니까 계속 이제 보조금 딱 끝나는 기간에 그러니까 보조금 다시 탈 수 있는 딱 시점이 되면 무조건 팔아버리고 보증기간 내에서 팔아버리고 그 돈 좀 뭐 차값이야 좀 빠졌겠지만 그렇게 팔아버리고 또 이제 새롭게 뽑고 계속 이걸 지금까지는 해왔어요. 그래서 지금 전기택시 기사님들 중에서 막 보증기간 지나고 오래 타신 기사님들이 사실 많지 않아요. 일반 택시는 뭐 보증기간 끼켜봤자 6만이잖아요. 근데 6만이라도 일반 택시는 뭐 20만 원 기본이고 3, 40만씩 탄 기사님들 많잖아요. 근데 전기택시는 그렇게 주행거리가 막 3, 40만 킬로 이상 되는 기사님들이 사실 저도 이제 전기택시 기사님들 보면 계속 물어보고 어느 정도 타셨습니까? 이렇게 이제 그 보증기간이 보통 20만 킬로 전후니까 그리고 지난 기사님들이 수리 비용이나 혹시 사례가 어느 정도인지 계속 물어보고 다니는데 별로 없어요. 그 별로 없는 이유가 그거예요. 기사님들도 무서우니까 보증기간 전후로 해서 딱 보조금 탈 수 있으면 다 팔아버리고 새롭게 사세요. 특히 이제 차값 단가가 좀 심해도 그게 아무래도 이 배터리 교체에 대한 불안감을 떨쳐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이제는 문제인 게 뭐냐면 기존 같으면 차값이 그래도 전기차값이 불과 재작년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3천 초반이었어요. 지금도 뭐 어떤 것들은 이제 2천 후반 3천 초반에 살 수 있긴 하지만 주력으로 사는 것들이 뭐 3천 초반 이랬는데 지금은 뭐 할인 받아서 좀 싸긴 하지만 비싸거든요. 심지어 뭐 어떤 기사님들은 어떤 라인업 옵션 좀 상위로 해서 하시는 일반으로 이제 저쪽은 뽑으니까 현대 같은 경우에 아이오닉은 택시로 나오지만 저쪽은 그냥 일반을 그냥 뽑는, 그래서 옵션 달고 위에 막 뽑은 기사님은 4천 이상씩 주고 사신 분들도 계시거든요. 이렇게 비싼 상태에서는 우리가 기존처럼 보조금 내에서 그냥 팔아버리고 또 사고 이렇게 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. 지금 전기차 가격도 중고 가격이 엄청 무너지고 있거든요. 국내에서. 그러면 수출 가격도 전체적으로 무너지고 쉽지 않아요. 그 단가 엄청 많이 맞죠. 그래서 이제부터가 이제 보증기간이 지나도 길게 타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. 쉽게 바꾸기가 힘들어서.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한 1년, 2년 사이에서 보증기간 지나고 배터리 교체나 셀 교체, 그러니까 모듈 교체 같은 경험을 하시는 기사님들의 후기가 좀 나오기 시작을 할 거예요. 거기에서 비용이나 이런 얘기를 들으면 많이 놀라실 거예요. 저도 그 부분 때문에 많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 지금 가스택시 일단 그 연령은 연장시켜주는 거고 내년에 뭔가라도 일단은 택시 전용 모델이 됐든 아니면 뭐가 됐든 일단 택시로 소나타 대체하는 게 나오긴 나올 것 같으니까 지금 가스택시 하시는데 크게 아쉬움이 없는 분들은 일단은 최대한 몇 년은 더 버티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 지금은 약간 과도기고 이제 지금 아이오닉5, 아이오닉6, EV6 같은 것들 보증기간 지나고 못 바꾸고 막 이제 배터리 보증기간 넘어버린 한 25만, 30만 넘은 기사님들 중에서 고장 사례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가 이제 앞으로 1년, 2년 사이에서 많이 나와요. 그러면 그분들 얘기를 쭉 수소문해서 듣고 나서 넘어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은 과도기라서 저도 좀 무서워요. 지금 이게. 여튼 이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